뭔가 그래픽이 <laughs> 바로 전작에 이어서 후속작을 하다 보니까 뭔가 그래픽이 업그레이드 됐는데 뭔가? 똑같은 단색이지만 리모컨. 뭔가 발가락이 입체적으로 변했어. 배드드림 피버. 뭔가 배드드림 코마에 비해서 뭔가 명암을 줬네요. 명암? 명암으로 약간 입체감을 살렸네. 유니콘 귀엽다. 요번엔 좀 이것도 엔딩이 나눠지나? 키 생겼고요. 오, 뭔가 좀 이런 시스템도 뭔가 좀 더 깔끔해진 것 같고요. 확실히. 갑자기 훅 깔끔해졌는데? 구두, 뭐지, 시계. 옆에 화분을 깨졌냐? 아, 이거 딱 클릭하면 요 부분만 확대해서 보여주네, 이렇게. 오케이. 아니, 이건 웬 여자 속옷이 여기. 주인공이 여잔가? 일단 나갈까요? 문 열고. 아, 줄자 있고요. 여기 뭐 작업실 같은데? 아, 불 켜면 이건 뭐야? 돌리면 어떻게 되는, 뭔데 이거? 이거 뭔데? 뭐가 떨어졌어? 저거 어디다 써? 여긴 잠겨있고, 여기도 잠겨있고. 자, 지금 제가 들어온 방은 이쪽 방이었던 것 같고요. 아까 침실은? 방이 두 개가 더 있는데 잠겨있어요.
그리고 얘는 뭐야? KNOB가 뭐야? 손잡이? 어, 글루. 글루 주웠고요. 그럼 여기다가 글루 바르고 붙여. 돌려. 떨어졌고. 왜 안 붙냐? 다시. 바르고 붙여. 좀 내둬. 좀 내두자, 붙게. 붙었니? 아. <laughs> 이런 씨. 저기다 붙이는 거 아닌가 봐요. 어디다 붙여야 돼? 이 글루를 어디다 써야 되지? 아, 여기, 와, 사용법이 나오네. 5초. 5초 후에 사용해야 된대. 아, 까다로워졌는데? 풀 발라. 바로 붙여. 1, 2, 3, 4, 5. 돌려. <laughs> 엉엉엉. 자자. 잠이나 자, 여기서. 어딜 나가냐, 나가기는. 응? 어딜 나갑니까? 잠이나 잡시다. 나 따위가 무슨 외출이야. 아, 이 시계로 5초를 봐야 되나? 이 시계가 돌아가네. 오케이. 붙이고, 1, 2, 3, 4. 아하. 초가 떨어졌다. 이걸 이야기하는 게 아닐까요? 오케이. 아, 그래. 나한테 5초를 세라고 할 리가 없지. 얘 뭐야? 요. 잠시 동안, 잠시만. 난 너에게 조언을 할 거야. 뭐에 대해서? 이 문으로 나가지 말라고 조언할 거야. 쇼킹한 view가 펼쳐져 있어.
나는 마스크를 쓰고 있어. 그리고 아직까지 나에겐 견디기 힘들어. 이런 terrible한 상황? 모든 것은 어둠에 빠져있고 끈적거리고. Vomiting이 뭐야? Vomiting을 야기할 수 있어. Gross. 화장실을 떠난 이후로. 이게 뭔 소리야? 너도 알다시피 새로운 타입의 병균이 세계에 나타났어. 끔찍하게도 어두운 blue 잉크가 가득, 파란색 잉크가 몸에 가득 차고 모든 그 도시의 거주자들의 몸에 파란색 잉크가 차올랐다고? 나 아무도 살아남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해. 백신이나 어떠한 처방약도 존재하지 않아. 지금은. 그래서 저런 방독면 같은 가면을 쓰고 있는 건가? 난 이 상황을 밝혀내기 위해서 노력할 거야. 만약 네가 원한다면 넌 날 도울 수 있어. 이런 바이러스가 퍼지는 걸 막기 위한. 아, 그래서 이거 제목이 피버구나. 열. 우리 함께 한다면 생존할 아주 거대한 찬스를 찾을 수 있을 거야. 너는 밖으로 나가서는 안 돼. 준비 없이 밖으로 나가서는 안 돼. 아, 이 여자 방인가 봐요, 얘가. 방 전체를 살펴보고 뭔가 사용할 만한 것들을 거기서 찾아내야 돼. 그리고 토일렛에 관해선 난 거기 가라고는 하지 않을 거야. 얘가 여기 막고 있네. 일단 방에 가서 오, 지저분한 걸 용서해줘. 그래, 너무 지저분하다, 야. 너 어떻게 사는 거니, 도대체.
자, there's 뭐야 이거 어쩌고 저쩌고. 우리에게 유용한 걸 찾으라는 거죠. 불행하게도 너는 죽음을 보는 것에 익숙해져야 돼. 밖에 나가면 엄청난 사체들이 있고 아주 역겨운 냄새들이 난다 이거죠. 고기 냄새, 고기 썩는 냄새? 슬라임 잉크 같은 지금 흘러내리고 있다고? 그것들에 비하면 이 해골은 아주 괜찮은 거야. 좋아 보이는 거야. 이건 책을 읽는 것처럼 그냥 단지 놓여져 있을 뿐이야. 어쨌든 그건 문제가 되지 않아. 오브젝트를 클릭해서 여러가지 물건들을 클릭해서 밖에 나가서 우리를 도와줄 수 있을 만한 것들을 찾아야 돼. 그럼 요거. 좋아, 워키토키. 워키토키 찾았고요. 아, 여기 글이 많아졌네, 더. 이씨. 해석을 더 많이 해야 되잖아, 이씨. 배터리를 찾아야 돼. 워키토키 작동시키려면 배터리를 찾아야 된대죠. 두 번째 워키토키를 찾으러 갈 거야. 워크샵, 아, 여기 작업실 어딘가에 있을 거라고 생각해. 배터리 여기 있고요. 아까 봐놨죠, 배터리. 배터리 끼우고, 워키토키. 그 다음, 하나 더 찾아야 돼, 워키토키. 여기 하나 더 있죠? 문제가 있어. 두 번째 워키토키를 찾았는데 불행하게도 그건 작동하지 않아. 자, 살펴봅시다. 일단 이걸 어떻게 나사를 풀어야 돼? 드라이버 열고 고치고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박스에 스페어 와이어 있을 거라. 와이어가 이제 낡아서 뭐 끊어졌다는 거죠. 어떤 박스엔가 스페어 와이어가 있대요. 이 박스는 비어있고, 이 박스에 케이블 있죠? 어우, 이거 뭐야 이 거미들. 어우, 거미한테 뭐 하래요? 거미한테 뭐래? 오, 왕거미야 왕거미. 왕거미들 뭐 어떻게 내가? 와우. 아, 막 mutant croc 바깥 세상에 그 병균에서 살아남은 애들은 mutant가 됐나봐요. 저렇게 거대한 거미나 mutant crocodile, 피에 목마른 새들, 많은 종들이 살아남았는데 다 이상하게 됐나보다. 최근에 환경은 바이러스에 뭔가 대응하는 쪽으로 발전했다고? 모르겠다. 밖에 나가면 직접 눈으로 보게 될 거라네요. 워키토키 고치죠, 이제. 그러니까 와이어 새로 찾았으니까 선 연결하고 또 이놈의 글루. 풀로 붙이고 닫고 조이고 완성? 오케이. 이제 워키토키만 있으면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거야? 뭐야? 불안한데? 여기 왜 못 들어가게 하지? 화장실은? 조심해. 자, 일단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자, 하나씩 다 확인해봐야겠죠? 사다리. 나가보자. 사람이 죽어있고, 이거 뭐야, 여기 이 피는 뭐야? 카메라. 오케이. 이게 뭐 잉크야? 피부에 몇 방울만 떨어져도 이 사람처럼 될 거라는 거죠. 건강을 해치지 않게 이걸 어떻게 가져오라고? 어떻게? 이걸 막아야겠네. 떨어지는 걸. 열고. Hello? 다음에는 전화하지 말고 워키토키로 얘기하라고 하죠. 감염된 사람 만져도 안 되고요. 가게로 들어가 보자. 뭐 있겠지. 이거를 고쳐야 이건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비행기. 여긴 잠겨있고. 얘 뭐야? 알았어, 알았어. 왜? 아, 좀 가져가자. 발자국. 여기로 가볼까요? 여기 아까 왔던데. 삽. 아, 각목. 각목 챙겼고. 각목 챙겨서 다시 일로 가. 각목을 여기다 대. <laughs> 아니, 각목으로 밀어서 꺼낸다고? 뭐야? Broken camera. 카메라 들 수 있니?
의심하지 말고 뭔가 찾아야 돼. 유용한 걸. 네가 뭔가 찾았을 때 다시 여기 작업실로 불러들인대. 오케이. 자, 뭐가 있을까요? 챙겼다. 지도. 만약 뭔가 하는 것을 잊었다면 지도 보고 돌아가라고. 오케이. 애기 울음소리 나쁘지 않군. 앞으로 여행을 위해서 네가 필요한 걸 모두 가졌어. 워크숍으로 돌아와. 가능한 빨리. 카메라를 고치자. 숨겨진 장소는, 내 비밀 장소는 지도에 표시되어 있어. 지도 어떻게 봐, 지도를? 아하. 이게 뭐야? 여기 버스 스톱. 아, 여기 버스 스톱. 아, 이 클릭하면 갈 수 있는 거야? 바로? 오, 좋은데? 찾은 걸 보여달라고 하고요. 카메라 줘. 무거운 카메라. 안에 집어넣을 카세트가 필요하다고 하죠? 카세트 아까 저 방에 있었는데? 여기. 가서 주고. 카메라에 카세트테이프 넣어. 넣고. 들어. 이제 VHS 카메라가 됐고요. 아, 그럼 내가 들고 다니면 얘가 내가 보는 모습을 제가 여기서 볼 수 있는 거죠. 한마디로 자기는 안전하게 있고 날 시키겠다는 얘기지.
첫 번째로 할 일은 약을 찾아야 된다고? 실험할 수 있는 혈액 샘플, 감염된 혈액 샘플, 감염된 혈액 샘플을 실험할 수 있는 뭔가 찾아야 된대요. 와, 이건 왜 이렇게 말이 많어, 이씨. 장갑과 글러브. 장갑과 글러브 필요하다는 얘기 같은데. 세계는 질병으로 가득해. 이러쿵저러쿵. 해석하느냐고 말을 할 수가 없어. 첫 번째 시체에서 뭔가 충분한 그런 샘플을 얻어야 되나봐요. 마스크랑 글러브 찾아서 혈액 샘플 갖다 달라는 거죠. 주의하라고 하고요. 자, 그러면 일단 장갑이랑 마스크 어딨냐? 양말. 자, 마스크가 어디 있을 텐데 분명. 마스크 어딨어? 여기 있다. 마스크. 오케이. 손을 보호할 장갑. 이유 없이 아무거나 막 건드리지 말래. 네가 장갑 찾으라며. <laughs> 이야, 아주머니, 장갑 어디 있습니까, 장갑? 아하, 아까 공사판에 장갑 있었죠. 버스 스톱을 일단 가서 옆에 공사장에 장갑. 너무 높이 있다고 하고요. 사다리 끌어다 하면 되지 뭐. 안 되네. 너무 높이 있어서 안 된다고? 너무 높이 매달려 있어. 그것들을 떨어뜨릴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스톤. 오케이. 장갑 생겼다. 자, 이제 샘플. 혈액 샘플. 감염된 혈액 샘플. 감염된 혈액 샘플 어디다 담아가냐? 저런 통이 좀 필요하지 않나? 만지면 막 지직거리죠? 여긴 안 되는 것 같고. 뭐야. 갑자기 안드로이드가 나타났어. 뭐야? 쟤 뭐 시체 왜 데려갔지? 일시적인 문제일 거라고 생각한다고 하지만 무서운데? 아하. 여기서 이 사람을 본 적이 없대요. 최근에 죽은 거고 피를 흘리고 있어. 샘플을 얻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죠. 샘플을 저걸 뭐가 있어야 샘플을 받아가지. 아티스트는 어디 갔어? 아, 물감. 여기 뭐 이거 아티스트 물에 빠져 죽은 거 아니야? 위에 있나 어디? 아닌데.